안녕하세요.
Hi hi.
딜러 유저다 다. 이거
오.
어찌 알고?
빠밤빰빰빰빰빰 빠밤 와와와와와와. 이.
음성 차단각.
<laughs> 오, 개신기해. 앞뒤가 안 줬어.
한조 정크.
한조 나왔다. 한조 정크에다가 라인 자리야.
한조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한조.
둠피까지 있다. 둠피까지 있다. 얘네들 원일
아니, 근데 라인 어떤 새끼가 밀었어?
얘네들 라인인 것 같아.
야, 나 케어해줘, 나 케어줘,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아니, 진짜 내가 라인 딱 올려가지고 죽이려 했는데 그걸 밀어버렸어, 라인을.
라인 반, 라인 반. 그거 나을 것 같다.
아니야, 자리야 우클릭 반동에 밀렸을 수도 있긴 한데.
아, 뭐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정리됐어.
자리야 정크.
거점 들어가?
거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나밖에 없냐?
나 있어요, 나 있어. 야, 나 수면이라니. 아.
내가 왜 이게 뭐야, 이거 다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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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후에 정크 봐야 돼. 그리고 나 방벽 좀 줘. 빨.
1.놓고 방벽 타령이야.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2층 온다, 2층.
그러네, 2층으로 온다, 얘네.
아, 이거 한 방에 밀리겠는데.
어. 아.
와, 씨, 기절을 먹여?
아. 루시오 뽕 주고 들어가 그냥.
와.
아, 딜러한다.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고. 람게이기는 뭐가 삐졌어. 이렇게 팀보도 안 오냐.
하면 안 하는, 팀만 안 하는.
3딜 갈 수도 있어. 그래도 3딜이니까.
볼디야, 너 잘하는 탱커 해라 그냥. 원일 할게 그냥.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저 윈선 잡을게요.
하나 안 한대.
어?
아니야. 아, 어딨냐.
공격 시작까지 30초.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
이게 무슨 일본어인지 모르겠다.
오늘 주말이었지?
5, 4, 3, 2, 1.
얘도 디반가?
그런 거 같은데?
심해. 아, 그냥 조합 더럽다, 씨발.
와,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이거 빨리 부숴봐.
윈선 해라 너. 와, 조합. 야, 토로 없는 게 어디야 그래도. 들어가도 저거 포탑 있을 거다.
포탑?
못 부숴?
시메트라 포탑.
들어가 볼까, 내가?
하나 잡았다.
아, 들어갈 수가 없네, 아.
없는데?
야, 나 파라 가져온다.
없어? 오케이.
세 개 먹어야겠어.
와, 씨, 1벤.
그러냐? 어디가?
아, 힐 밴 맞았다. 람기기가 궁 찼는데도 궁 안 쓰고 이거.
아, 보호막까지 빨렸네.
어.
자리야 궁 돌았을 거고 지금. 야, 그냥 들어가 보자 그냥.
아, 씨발.
안 돼.
아,
못 이겨, 못 이겨.
상황 갔다 두 명 죽었어.
이래서 노답이지 저기 위도우메이커는 진짜.
뭐가 부숴봐.
가능? 아,
야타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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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이킹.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스킨 원래 안 바꿔지는 거예요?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아, 나.
Personne ne
아니 지금 위도우가 하는 게 없잖아.
아, 저 안 할게요.
들어갔어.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야, 줘봐.
아나, 아나, 아나 봐, 아나 봐.
미안해, 깨워버렸다.
아, 라인 하나를 못 잡아. 시간 못 잡아.
심해짤 심해짤.
아, 진짜 힐이 약하긴 하다.
죽나, 먹을 수 있나? 먹나요?
루시우가.
나이스.
아, 씨발, 먹긴 먹었네. 상대도 뭐 던지는데.
루시우가 힐이 약하긴 하다.
와, 3금.
야, 나 힐 좀 줘라, 씨발.
야, 뒤에 뭐 있대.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뺐다, 뺐다.
오리사 있다 쟤네.
총거리,
뚫으려면 윈디가 나올걸? 방벽이야 금방 깨져 이거. 나도 메르시 들어야겠다 차라리.
그래서 못해요.
아, 이거 윈디 해야 되는데. 절대 못 더 이러면.
얘들아, 나 좀 죽여줘봐. 아니, 애들이 왜 날 못 죽이지?
크롱님 진짜.
라인이 못 들어가, 아예. 오리사에다가 정크랫에다 한조인데 방벽 싸움도 안 되고.
차라리 그러면.
윈디에서 확실히 한 번에 확 물면 난데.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근데 내가 윈스턴을 존나 못해.
괜찮아, 괜찮아.
그냥 물기만 하면 돼.
그렇게 하면 어차피 위도가 프리 딜 하니까 위도 한번 밀어주고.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아,
아, 자리 공격일 것 같은데.
정크 때문에 하기 싫은데.
널 회복시키고 있어.
실명 누구예요? 아, 겐지. 아, 위도 두대 박았어.
화극한 숨.
정크, 정크, 정크. 잡았다, 정크 잡았다.
정면으로 뛰어. 여기 거점으로 뛰어. 거점으로 뛰어.
아, 윈스턴 꼭 드릴게요. 아.
아, 거점으로 그냥 뛰라니까 그냥.
아, 정크를 잡았어야 돼.
정크 필인다. 아, 씨.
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
정크를 잡아야 뭘 하지.
다시 가, 다시 가자.
정크랑 저기 한조가 너무 폭딜인데.
근데 우리가 뛰어서 못 잡아도 위도가 프리 딜 할 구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위도가 따줘야 되는데.
남은 시간 60. 회복시키고 있어.
간다.
아직 상대 위는 공이야. 어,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야, 먹었나?
어?
먹었어요.
그죠?
한조 물어줘, 한조 물어줘, 한조 물어줘, 한조 물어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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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네, 그, 위에 간다.
가자, 가자. 위에 잡았어. 자, 세 명.
아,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야.
정크, 정크 개피. 정크 개피.
거점에 아나 개피.
정크도 개피야.
<laughs> 아, 영놈
밀어보자. 다 잡았냐? 다 잡았냐? 야비야?
야, 정크 개피인데?
쓰는 거.
어딨어, 어딨어?
우리 일로 가는 중.
몰라, 몰라. 정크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개피인데.
빨리 해야 돼, 이거.
먹었다, 먹었다.
저거 뒤인 것 같아. 나이스.
가자.
나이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얘들아, 여기 정문으로 와. 정문으로 오라고.
아, 나한테 해봐라, 나한테.
거점 공격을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자, 궁 쓸게요.
남은 시간 30초.
야, 근데 쟤네 왜 5딜이야? 미친 같은.
내 의지에
들어가봐, 들어가봐.
그런 게,
파라 봐줄게, 파라 봐줄게.
레트리 컷. 야, 이거 나이스,
아나 개피, 아나 컷.
와씨, 정크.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남은 시간
솔져, 솔져 봐, 솔져 봐줘.
야, 그냥 조져. 쟤네들 피 없어. 피 200짜리 고기 덩어리뿐이야.
과학의 이름 아래에서 누구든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희생을 감수해 추가 시간.
야, 거점 밀어, 거점,
다 잡았다, 씨발.
와, 이걸 먹나?
거점.
Oh yeah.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오케이. 나이스, 와, 씨.
나이스.
좀 또 다쳐.
그냥 앞에 들어가려고 쓴 건데 먹어졌네.
아, 이거 얘네 조합 잘해서 나올 텐데, 아, 이거 걱정이네. 이거 모이라 있을 때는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아나? 포지션?
메르시 모이라나 루시우가 나와요.
안 와도 좋지.
아쉬워요. 아나는 별로구나.
야, 아나.
아니, 모이라 안 와도 좋아.
야, 아나 물리면
모이라 하나 좋아.
정크랫 있어요.
아나 물리면 나한테 불러, 내가.
옆에 한조 있어.
회복시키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저기 한조 있구나.
자리야. 나이스 고. 나이스. 풀타 갈게요.
어.
빼빼빼, 이제 빼, 라인, 라인 죽으면 안 돼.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빼, 빼, 빼.
야, 얘들아, 뒤로 빼라. 여거 왜 나가니?
그래, 나가야지.
왜 나가, 왜 나가?
한조 잡으려고, 한조 잡으려고.
그렇게 나가면 안 돼요.
우와, 씨.
월급 대포든
야, 겐지궁 빨리 찬다.
아,
이게 널 치유할 것.
다이몬드.
상대 겐지궁 빨리 차.
<clears throat> 잠깐만, 겐지.
세포 재생시켜주지.
내 위도 없죠. 아, 한조가 있네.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
잠깐만, 잠깐만, 디바니 빼야 돼. 디바니 빼야 돼. 이 힐 밴이야. 이 겐지님 빼야 돼. 이 통관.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라인 간다.
나 이거 없어, 게이지가.
망가뜨리겠어. 위치로 이동.
아, 힐 밴.
나이스. 자리필, 자리필, 자리필.
아유.
와.
내 의지에
아, 또 갔어.
백호노 기모찌야, 백호노 기모찌.
시처치.
어하, 죽었다.
아, 미안해. 못 지웠어.
괜찮아, 괜찮아.
아, 딱 재우는 각이었는데.
아빠 다 썰었어. 못 들어가, 쟤네들.
필요 없어요.
힐러만 가면 돼, 힐러만 가면 돼.
해야 돼. 나나도 있어.
쟤네 들어올 거야, 지금.
네, 들어오겠다, 바로.
5, 4, 3, 2.
자리야 궁 썼나?
저거, 겐지
안 썼어, 안 썼어.
야, 자리야 한조 좋아, 조심해.
아나만,
너네 다 빠져있어. 탱커만 앞에 있을게.
쟤네 뭐, 아나만 없으면 그냥 밥이에요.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어차피 선택이니까. 잠깐만, 나 멀리서 있어.
디바 케어 되나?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야, 자리야, 자리야!
참 탐스러운 힘.
지웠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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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오사필, 오사필, 오사필.
아니, 거기 안 돼. 방금 때리면 안 돼.
내 의지를
야, 한 만큼만 막으면 돼, 한 만큼만.
아, 이동이 있어. 아, 뽕도 이거 라인이 형 호응하자.
와, 씨, 아나 뒤돈다. 아나 뒤돈다.
있다고요?
안 와가지고 된다고?
와.
내게서 숨지 마.
저기.
아, 하나 있다. 아, 근데 저 우리 어그로 너무 끌리는데?
야, 저거, 아, 라인만 잡아.
내가 봐줄게.
오케이, 됐고.
야, 정크 2층, 아, 맥크리
라인이 왼쪽으로.
맥크리, 맥크리.
2층.
거기 안녕.
맥크리 보러 가자, 맥크리 보러 가자.
맥크리. 많이 안 보여, 거기.
빼야 된다.
이게 널 치유할 것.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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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콩, 콩.
이제 나
나이스. 라인 케어 해줘.
아, 겐지궁 좀 아깝다.
어이씨, 아나 서 있는 거 봐.
호그까지, 호그까지, 호그까지. 나이스, 좋았다.
맥크리 있는데?
겐지야, 그거 갖고 와야 돼. 갖고 와야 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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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아파요, 저거.
그냥 우리 잘 막고 있어.
자리야궁 걱정할 필요도 없다, 이제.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근데 지금 메탈 슬슬 끊고.
참 탐스러운 힘. 위치로 이동.
디바 어쩜 들어왔다.
얘들아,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와.
라인 잘 되지.
해야 돼.
내 의지를 느껴봐라.
모이라님 뒤에 안 해줘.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잔다. 잠깐만. 매트릭스, 매트릭스, 매트릭스. 나이스 되네.
자.
이게 널 치유할 거다.
네. 어, 잠깐만. 호구 우리 뒤에 있는데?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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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널 고쳐줄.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아, 호구 뒤에 있다니까? 하하, 좀.
야, 살려줘!
안 돼, 우리 라인.
거기 안녕.
아!
그냥 버려, 버려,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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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그냥.
살려주세요!
이루어지리.
나 공 있어.
와, 여기 방 안에 미쳤다. 얜 정크 2층으로 가고.
아, 저거 메가 필인데.
남은 시간 60초.
디바님, 아니, 아니.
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
잠깐만, 뭐, 왼쪽에서 뭐 이상한 소리 다 들리는데.
왼쪽 맥크리, 왼쪽 방, 왼쪽 방 맥크리.
보드랑 뭐하냐?
살려주세요!
널 회복시킬 거다.
아, 우리 언제 와요? 지금 정크 옆에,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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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적이 거점을 차지한 내 의지에 굴복하라.
와, 이걸 떨군다고?
조금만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한 3초?
남은 시간
3초?
이제 나한테 맡기라.
알피온가 몇 살?
오케이, 잡았다.
아니, 잘했다.
손에 넣고 있어.
아, 루시오 가는 중. 겐지님 거점에 들어가 계세요.
나 디바 왔다.
야,
위도 피해.
의지를 받아.
나도 피해.
시간 10초.
와, 우와, 이겼다.
승리.
아, 아,
겐지 잘한다.
우와.
누구냐?
최고의 플레이.
이걸 이겨.
야, 이거를?
이걸 이겨.
아.
아, 비트 여기서 씹혔네.
4명 동시 처치.
뭐야, 저거.
하하하하.
아, 뭐야, 저거. 서울돈이야?
아니, 저거 반응 속도 좋고 저거 딱.